정부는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의 가계부채가 심각한 상황이라 복잡한 서민금융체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성공단에 입주한 기계 전자부품 업체들은 공단에 남아있는 설비와 장비를 국내외 지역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선 당시 약속한 백육십여 개 지역공약 사업 중 구십여 개 신규 사업이 전면적인 사업 타당성 검토에 들어갑니다. 뭉칫돈을 받아도 굴릴 곳을 찾지 못하는 은행들이 실질 이자율이 낮은 정기적금으로 자금을 유도하면서 정기예금에서 자금이 이탈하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 경제 현장의 강동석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의 매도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서울경제신문 고병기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세한 마감 시황 정리해 주시죠.
네, 코스피 지수가 외국인의 매도와 엔화 약세로 큰 폭으로 미끄러졌습니다. 삼 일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일 점 육사 퍼센트 하락한 천팔백이십사 점 육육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미국 뉴욕 증시가 미 경기 지표 호조에도 하락 마감하면서 약보합으로 출발했던 코스피 지수는 장중에 엔달러 환율이 백 엔을 돌파했다는 소식에 외국인이 매물을 쏟아내면서 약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개인이 이천칠백삼십구억 원, 기관이 육억 원을 순매수했지만 외국인이 이천칠백칠십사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이천칠백사십칠억 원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전 부분의 업종이 하락했습니다. 건설업이 삼 점 오 퍼센트, 철강금속업이 이 점 팔사 퍼센트 하락한 것을 비롯해서 제조업, 귀금속 광물, 전자, 기계, 운수창고, 창고 등 모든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모두 미끄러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전날보다 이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한 백삼십만 천 원의 거래를 마쳤으며 현대차, 현대모비스, 기아차 삼인방도 엔달러 환율이 백 엔을 돌파했다는 소식에, 소식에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삼, 삼익악기의 경우 미국 스타인웨이 매각 기대감에 힘입어 칠 점 이육 퍼센트 오르며 연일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웅진에너지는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으로부터 부실기업 신고 통보를 받았다는 소식에 하한가까지 추락했습니다. 이날 코스닥 지수는 전날보다 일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한 오백이십일 점 삼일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 엔달러 환율이 한 달 만에 다시 백 엔대를 돌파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일본차와 경쟁하고 있는 현대기아차 주가 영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까?
네, 엔달러 환율이 한 달 만에 다시 백 엔을 넘어서면서 자동차 주가의, 자, 자동차주의
네, 전화 연결이 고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고요. 먼저 주요 뉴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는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의 가계부채가 심각한 상황이라 복잡한 서민금융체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오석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삼 일 국회 가계부채 청문회에 출석해 가계부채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지만 규모와 증가 속도, 금융 시스템으로 볼 때 위기 상황이라 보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국회에 제출한 가계부채 현황 보고 자료를 통해 저성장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가계부채 누적에 따른 부담 증가는 소비를 제약해 경기 회복을 더디게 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반적으로 가계부채 문제가 금융 시스템 위기로 전이될 가능성은 적으나 취약계층이나 제이금융권 등으로 전이될 위험이 일부 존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오석 부총리는 저소득층의 가계부채 대책은 채무조정을 통해 부채 부담을 줄여주는 것과 사회 안정망을 강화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신제윤 금융위원장은 미소금융 등 서민금융 확대를 포함해 서민금융 체계를 개선하는 방안을 구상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개성공단에 입주한 기계전자부품 업체들은 공단에 남아있는 설비와 장비를 국내외 지역으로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성공단 기계전자부품 소재기업 비상대책위원회는 삼 일 서울 여의도 중소기업중앙회에서 긴급대책회의를 열어 정부는 설비의 국내외 이전에 필요한 조치와 지원책을 강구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비대위는 개성공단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기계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더 기다릴 수 없다며 빈사 상태에 놓인 기업의 회생과 바이어 이탈 방지를 위해 이른 시일 안에 공단의 폐쇄 여부를 결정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개성공단에 입주한 백이십삼 개 기업 가운데 기계 전자부품 업체는 마흔여섯 곳으로 이들 기업은 다른 업체보다 투자 규모가 크고 장마철 습기에 취약한 고가의 기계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선 당시 약속한 백육십여 개 지역 공약 사업 중 절반이 넘는 구십여 개 신규 사업이 전면적인 사업 타당성 검토에 들어갑니다. 기획재정부는 대선 공약집에 명기된 백다섯 개 지방 공약을 이행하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이지만 신규 사업의 경우 공공성이나 수익성 등이 검증되지 않은 만큼 예비 타당성 조사 등의 과정을 거쳐 상당 부분을 수정한 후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구십여 개 신규 사업을 시행하는 데 팔십사조 원, 칠십여 개 계속 사업을 이행하는 데 사십조 원의 총사업비가 필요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정부의 신규 사업 재검토 방침에 따라 팔십사조 원에 달하는 신규 사업은 예비 타당성 조사 등을 거-, 조사 등을 거치는 과정에서 상당 부분 축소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정부는 총 사업비가 오백억 원 이상인 대형 사업을 대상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공약 내용 지체로, 자체로 보면 경제성, 형평성 등 측면에서 무리인 경우가 많아 신규 사회간접자본 사업은 내용이 수정 보완될 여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뭉칫돈을 받아도 굴릴 곳을 찾지 못하는 은행들이 실질 이자율이 낮은 정기적금으로 자금을 유도하면서 정기예금에서 자금이 이탈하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국민과 하나, 신한, 우리, 농협은행 등 오 대 은행의 정기예금 잔액은 지난해 말 사백사십구조 오천억 원에서 올해 상반기 말 사백사십조 육천억 원으로 팔조 구천억 원가량 감소했습니다. 반면 지난해 말 삼십삼조 육천억 원이었던 정기적금 잔액은 올해 상반기 말 삼십칠조 구천억 원으로 사조 삼천억 원가량 급증했습니다. 이는 은행들의 대폭적인 정기예금 이율을 인하하면서 예금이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에는 정기예금의 이율이 연 삼 점 사팔 퍼센트로 떨어진 반면 정기적금의 이율은 연 삼 점 구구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은행들이 정기예금을 꺼리는 이유는 자금을 운용할 곳이 없을 정도로 대출 수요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금융회사 등기 임원은 평균 오억 원대의 연봉을 받고 있고 이 중 연봉이 가장 높은 곳은 메리츠화재 해상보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포털 사람인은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공시된 삼월 결산법인 가운데 쉰다섯 개사, 쉰다섯 개사가 금융사 사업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메리츠화재의 등기 임원 평균 연봉이 삼십이억 이천만 원으로 가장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생명보험이 십삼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이 위를 차지했으며 삼성화재 해상보험, 현대해상화재보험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쉰다섯 개사 금융사 임원의 평균 연봉은 오억 천사백만 원으로 집계됐고 이는 일반 직원 평균 연봉인 칠천만 원의 일곱 배 규모입니다. 롯데그룹은 계열사 간 내부 거래를 축소하고 해당 물량을 중소기업을 포함한 외부 기업에 개방키로 했습니다. 롯데그룹 측은 물류와 시스템 통합, 광고, 건설 등 네 개 부분에 걸쳐 연간 총 삼천오백억 원 규모의 일감을 나눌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그룹 계열사들이 그동안 맡아왔던 물류와 광고 물량을 경쟁 입찰을 통해 중소기업이 수주할 수 있게 됩니다. 시스템 통합과 건설 분야에서도 롯데정보통신과 롯데건설이 맡은 계열사 일감 일구를 개방할 예정입니다. 다만 회사의 기밀이나 보안에 관련돼 있거나 경영상 비효율이 발생하는 경우는 예외키로 했습니다. 롯데그룹은 우선 네 개 부문의 일감 개방 진행 상황을 계속 지켜보며 그 규모와 대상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네, 계속해서 다시 한번 고병기 기자 연결하기 전에 네, 김민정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올 상반기 한국 영화가 관객이 오천오백오십오만 명으로 사상 처음 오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서울경제신문 김민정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상반기 한국 영화 관광객 수, 관객 수가 역대 최고를 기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시네마 코리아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한국 영화 시장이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올 상반기 한국 영화 관람객이 오천오백오십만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상반기에만 관객 오천만 명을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또 외화를 포함한 총 영화 관객도 늘었는데요. 기존 최고 기록보다 십팔 점 삼 퍼센트 늘어난 구천팔백오십만 명, 상반기에만 일억 명에 육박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관객들이 극장을 찾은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네, 그 지난해부터 폭발적으로 이어온 한국 영화에 대한 관객들의 신뢰가 극장 시장의 호황을 이끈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시대의 흐름, 시대의 흐름은 물론 대중의 정서와 잘 맞아, 맞아떨어진 대규모 흥행작이 이어졌고 한국 영화는 다양한 장르에서 높은 완성도로 관객의 기대에 답했습니다. 삼백만에서 사백만 명을 동원한 중급 히트작뿐 아니라 칠 번 방의 선물, 베를린 등 칠백만에서 천만 관객을 모은 대형 히트작도 상반기에만 두 편이나 탄생했습니다. 특히 흥행작 중에는 한국 영화, 한국 영화의 활약이 두드러졌는데요. 상반기 흥행작 상위 열 편 중에 여섯 편이 한국 영화였습니다. 일월 개봉에 천이백팔십만 명을 동원한 투자배급사 뉴의 영화 칠 번 방의 선물과 칠백십육만 명을 동원한 씨제이엔터테인먼트의 베를린, 또 나란히 흥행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또 이월에는 신세계가 흥행에 성공했는데요. 물론 그 구백만 명을 동원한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아이언맨 쓰리의 활약으로 한 차례 한국 영화 활황세에 기름을 붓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도 있었지만 지난달 개봉한 은밀하게 위대하게가 원작 웹툰의 인기는 물론 김수현 씨라는 스타파워가 흥행을 이끌면서 다시 한국 영화 호황을 이끌었습니다.
네, 상반기 영화 시장이 선전하면서 하반기 영화 시장에 대한 기대감도 큽니다. 어떻게 전망하고 있습니까?
네, 영화 시장 최대 성수기라고 할 수 있는 칠월과 팔월에 퍼시픽 림, 그리고 휴잭맨 주연의 더 울버린은, 울버린을 비롯해서 한국 영화 미스터고, 설국열차 등 대작들이 일주일 간격으로 쏟아지는 만큼 하반기 영화 시장도 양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 대 주요 배급사 중 하나인 쇼박스가 그 투자 배급한 영화 미스터 고나 씨제이엔터테인먼트의 설국열차 같은 대형 히트 기대, 기대작들이 개봉될 예정이라 이 같은 추세라면 지난해 시작된 한국 영화 르네상스가 이어지는 것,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이 같은 좋은 흐름이 이어지자 정부도 하반기 영화 시장이 더욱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를 또 지원책을 내놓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부는 영화 시장의 양적 성장에 맞춰서 영화 산업이 지속 성장할 수 있도록 정책적인 지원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우선 영화제가 자율적으로 합의한 그 영화 업계가 자율적으로 합의한 각종 협약과 표준계약서가 성실하게 이행될 수 있도록 영화진흥위원회 산하의 불공정 모니터링 신고센터를 구축하고 활발하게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또 여전히 심각한 지역 간 영화 향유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작은 영화관 설립 지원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모태펀드 백억 원을 출자한 독립영화 및 중저예산 영화 전문 투자조합 펀드를 통해서 저예산 예술 독립 영화에 대한 투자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문화부 김민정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성전자의 최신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포가 출시 두 달 만에 판매량 이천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전작인 갤럭시 에스 쓰리가 이천만 대 팔리는 데 걸렸던 시간이 백 일인 것과 견줘보면 갤럭시 에스 포의 판매 속도가 전작보다 약 일 점 칠 배 빠른 셈입니다. 갤럭시 에스 포의 판매 속도가 예상보다 빠른 만큼 삼성전자의 내부 목표치로 알려진 판매량 일억 대 달성 가능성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갤럭시 에스 포의 선전으로 삼성전자는 이 분기 스마트폰 세계 일 위 자리도 무난하게 지킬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한광통신은 모든 파장 대역에서 전송신호 손실률을 최저로 낮춘 극저손실 광섬유 에이더블유 파인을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품은 단파장 대역에서 빛 산란이나 수분 때문에 발생하는 신호 손실을 없애고 장파장 대역에서 광섬유의 구부러짐으로 인한 손실을 낮춰 기존 광섬유보다 품질이 십 퍼센트 이상 나아졌다고 대한광통신은 설명했습니다. 또 이 제품은 기존 전선망과 동일하게 설계돼 있어 이미 설치된 광케이블과 함께 사용할 수 있으며 도시통신망, 광가입자망, 해저 케이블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현대 기아 자동차의 올 상반기 미국 판매 실적이 부진했습니다. 미국 자동차 전문지 오토모티브 뉴스 등 외신에 따르면 현대 기아차의 일월에서 유월 미국 시장 판매 실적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올 들어 육 개월간 미국 신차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칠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현대기아차는 상위 일곱 개 업체 중 유일하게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시장 점유율도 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해 작년 상반기 팔 점 구 퍼센트 대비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미국 철강업계가 한국산 유적용 강관에 대한 반덤핑 조사 청원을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무역협회 워싱턴 지부 통상정보에 따르면 유에스스틸 등 아홉 개 미국 철강사들은 한국, 인도 등 아홉 개국 철강업체에서 생산한 유적용 강관이 자국에 덤핑돼 피해를 보고 있다며 청원서를 냈습니다. 유적용 강관은 석유 시추에 쓰이는 파이프로 피소업체는 아주베스틸, 대우인터내셔널, 동부제철, 현대하이스코 등 열 개사입니다.
네, 조금 전 기자와의 전화 연결에서 고르지 못한 방송 사과드립니다. 칠월 삼일 경제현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